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오늘은 어, 을축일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을목 같은 경우는 음, 봄의 초목이고 어, 좌우로 펼치는 것이 목적입니다. 확장, 공간을 확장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공간을 펼치고 뭐 이런 확장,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을목은. 그리고 펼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말주변 또 굉장히 좋겠죠. 말주변이 좋기 때문에 영업직이라든지 어, 강의, 강사 이런 식으로 직업이 발현이 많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신금은 뭐죠? 신금을 쓰는 신금일주들 같은 경우는 말이 많지는 않겠죠. 예를 들어서 신금은 오므리는 거기 때문에 을목은 펼치는 거고 신금은 오므리는 거고 뭐 그게 일반적으로 뭐 음양관계죠. 그리고 이 축토는 일단 계절적으로 겨울이죠. 겨울에는 이 을목이 좌우로 펼치기에는 힘든 공간에 앉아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겨울의 공간에 을목이 힘들게 앉아 있다. 그리고 지장간을 보시면 계수 편인이죠. 편인은 음, 공부인자도 되고 자격, 라이센스 같은. 그리고 이 신금은 편관이죠. 편관은 어, 조직, 단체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토는 편재죠. 편재지만 이 기토는 축토에서는 묘지죠. 그렇기 때문에 입묘되어서 없어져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토가 지장간에 있다고 해서 있는 게 아니라 이 축토 속에서는 이 기토가 묘지로 들어가 사라지고 없다. 입고와 입묘의 차이는 입고는 저장되어 있는 것이고 입묘는 어, 사라지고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계수랑 신금은 입고되어 있는 것이고 기토는 축토의 묘지이기 때문에 사라지고 없는 공간입니다. 뭐 이런 게 조금 중요하죠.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계수는 축토의 공간에서 굉장히 강한 공간이죠. 겨울에서는 수기나 수기가 음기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공간입니다. 축토 역시 어, 겨울에는 강하죠. 하지만 기토는 입묘돼서 사라지고 없다. 왜냐, 기토가 입묘돼 사라지고 없어야 되는 이유는 기토는 수렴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다음 계절은 어, 봄으로 가죠. 이 봄에는 이제 펼치기 시작하기 때문에 기토가 오물이고 저장하고 이런 걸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장되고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축토의 공간은 어, 신금이 갑으로 어, 탈바꿈하는 공간입니다. 한마디로 씨앗이 갑으로 나오는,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병아리가 어, 알에서 부화가 되어서 어, 나오기 직전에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축토는 음, 무언가 자라고 있는 공간이, 길러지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인간 세상에서는 교육적인 일에 굉장히 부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르고 먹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교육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축토를 깔고 있는 분들은. 일단 배우자 인연으로 보면 음, 남자 같은 경우는 어, 이 축토의 땅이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한마디로 배우자가 부담스럽다. 겨울에 이게 내 안방인데 이 배우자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내가, 내가 내 안방에서는 좌우로 펼치기 힘들다. 하지만 이 계수의 생을 받기 위해서 어, 배우자 인연을 이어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이 을신충이 되죠. 음, 배우자 관계로 보면 배우자가 싫은 겁니다. 어, 남자, 남명 같은 경우는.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도 지금 지장간 속에 편관이 있죠. 편관은 뭡니까? 치우쳐져 있는 관이죠. 한마디로 남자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남자. 만약에 돈을 잘 벌면 어, 애정을 안 줄 것이고, 애정을 준다면 돈을 안 갖다 주는, 뭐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되는, 한마디로 음, 을축일주는 남명 여명 다 굉장히 배우자 보기 박하다. 하지만 만약에 뭐 일주론 같은 경우는 이 일주만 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성향이 되죠. 만약에 사주는 여덟 글자가 적용이 되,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을축일주 남자가 옆에 뭐 월주에 기토가 있고 사화를 깔고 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배우자 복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도 만약에 월주에 이렇게 경금이 있고 뭐 오화가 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배우자 인연이 달라집니다. 일주만 놓고 봐, 봐서는 팔자를 이해하기 어렵죠. 하지만 이 일주의 고유한 성질은 뭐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이제 봅니다. 팔자, 사주팔자는 어, 이 일주 하나만 가지고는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일주론을 하니까 이 일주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주는 이 여덟 글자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음, 이 여덟 글자를 다 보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을축이라는 이 글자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을축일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예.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